APEC 기간 깜짝 회동 가능성이 제기됐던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만남은 결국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핵추진 잠수함 건조 승인이 또 다른 변수가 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는데 이 향후 전망 김필국 논설위원이 짚어봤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북한의 핵 보유국 지위를 인정하는 듯한 말을 하고 대북 제재 해제도 논의할 수 있다는 뉘앙스의 당근까지 언급했습니다.
But what could the U.S. offer him at this point?
Well, we have sanctions. Well, that's pretty big to start off with. I would say that's about as big as you get.
김정은 위원장과 만나기 위해 순방 기간도 연장할 수 있다며 적극적으로 구애에 나섰지만 북한은 반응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대미 외교의 핵심 최선희 외무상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예방하고 북러 관계의 공고함을 과시했습니다.
서로 관계를 부단히 강화 발전시켜 나가기 위한 앞으로의 많은 사업들과 관련한 훌륭한 담화가 진행됐습니다.
재편된 국제질서 속에서 중국, 러시아와의 연대가 강화됐고 핵 능력도 고도화된 만큼 북한이 급할 게 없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6년 전 하노이 노딜의 경험도 명확한 반대급부 없는 이벤트 같은 회동은 득이 안 된다고 판단하는 기제로 작용한 듯합니다.
실질적인 보상이 없는 상태에서 정치적인 쇼에 가까웠다는 것이고 러시아라든가 또 중국이라든가 이쪽 진영과의 어떤 균열이 생길 수 있는 거고 신뢰성이 사라질 수 있는 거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은 계속 김 위원장을 만나겠다고 말을 하지만 회담 성사 가능성은 높지 않아 보입니다. 우리나라의 핵추진 잠수함 보유가 가시화되는 것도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영향으로 전 세계 그리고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한국도 사실상 핵무장을 했다고 간주를 할 겁니다. 한국도 핵무장을 했는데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비핵화를 요구하느냐? 이제 기존의 비핵화라는 접근법 자체가 실효성 이게 상당히 약화될 가능성이 높고,
중국은 당장 핵 비확산 의무 이행을 바란다며 반발했고 한미는 주변국의 우려를 관리해야 하는 난제도 떠안게 됐습니다.
全球经 济治理作出贡献。
물론 이런 상황이 역설적으로 대화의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特朗普表示，引领下 保持总体稳定。
핵과 핵의 위협을 서로 줄이는 대화 쪽으로 방향을 바꾼다. 이제 그렇게 되면 북한이 대화에 응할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긍정적인 미래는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화의 모멘텀은 결국 그런 방식으로 마련될 수 있다.
변수는 더 많아졌고 정세는 한층 더 불확실해졌습니다. MBC 뉴스 김필국입니다.